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쏴비예요. 자, 오늘은 예소드층에서 등장하는 두 번째 환상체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입 조건은 츠바이 세 번째 이야기 월터까지 잡고 나면 해금이 됩니다. 우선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의 방어 정보는 타격이 약점이고요. 나머지는 보통입니다. 패시브로 십 이상의 피해를 입히면 빛 일 회복이 있고요. 사용하는 책장은 세 장이 있는데 한 장은 아무 효과가 없는 방어 책장, 휴식, 한 장은 힘과 인내를 얻는 방어 책장, 충전을 사용하고 빛이 이가 되면 청소를 시작합니다. 청소의 참격 데미지는 육으로 고정이지만 충전 이후에 바로 쓰면 십 데미지를 입히죠. 그런 패시브가 발동하기 때문에 다음 턴에 또 청소를 사용합니다. 대신 힘 버프는 없겠죠? 이렇게 휴식과 공격 패턴을 반복하는데 이게 다입니다. 자, 그럼 참격의 내성이 보통이 아닌 견딤 책장을 사용하면 데미지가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데미지도 약하게 들어오고 패시브도 발동 못 시키겠죠? 그리고 방어 주사위와 합을 할 때 공격 주사위로 합 승리 시 그 차이만큼 피해가 들어가지만 수비 주사위로 합 승리 시 원래 값만큼 흐트러진 피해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머지 타격 공격 책장으로 딜을 넣으면 최대한 피해를 줄 수 있겠죠? 그럼 핵심 책장을 속도 주사위 두 개와 참격 내성이 견딤, 그리고 수비 주사위 위력 패시브가 붙어있는 월터가 좋아 보이고, 전투 책장으로는 합용으로 버, 버티기, 불빠따 맛 좀 봐, 딜링으로는 불태우기와 제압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힘과 신속, 빛과 관련된 환상체 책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 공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